십자가를 내가 지고 주를 따라 갑니다. 이제부터 예수로만 나의 보배 삼겠네. 세상에서 부귀영화 모두 잃어버려도 주의 평안 내가 받고 영생복을 받겠네. 주도 곤욕 당했으니 나도 곤욕 당하리. 세상 사람 간사하나 예수 진실하도다. 예수 나를 사랑하사 빛난 얼굴 보이면 원수들이 미워해도 염려할 것 없겠네. 내가 핍박 당할 때에 주의 품에 안기고 세상 고초 당할수록 많은 위로 받겠네. 주가 주신 기쁨 외에 기뻐할 건 무엇냐. 주가 나를 사랑하니 기뻐할 것뿐일세. 아멘. 4월 5일 화요일 요한복음 15장 18절로 27절 말씀. 세상이 너를 미워하면 너희보다 먼저 나를 미워한 줄 알라.
너희가 세상에 속하였으면 세상이 자기의 것을 사랑할 것이나 너희는 세상에 속한 자가 아니요 도리어 내가 너희를 세상에서 택하였기 때문에 세상이 너희를 미워하느니라. 내가 너희에게 종이 주인보다 더 크지 못하다 한 말을 기억하라. 사람들이 나를 박해하였은즉 너희도 박해할 것이요 내 말을 지켰은즉 너희 말도 지킬 것이라. 그러나 사람들이 내 이름으로 말미암아 이 모든 일을 너희에게 하리니 이는 나를 보내신 이를 알지 못함이라. 내가 와서 그들에게 말하지 아니하였더라면 죄가 없었으려니와 지금은 그 죄를 핑계할 수 없느니라. 나를 미워하는 자는 또 내 아버지를 미워하느니라. 내가 아무도 못한 일을 그들 중에서 하지 아니하였더라면 그들에게 죄가 없었으려니와 지금은 그들이 나와 내 아버지를 보았고 또 미워하였도다. 그러나 이는 그들의 율법에 기록된 바 그들이 이유 없이 나를 미워하였다 한 말을 응하게 하려 함이라. 내가 아버지께로부터 너희에게 보낼 보혜사 곧 아버지께로부터 나오시는 진리의 성령이 오실 때에 그가 나를 증언하실 것이요 너희도 처음부터 나와 함께 있었으므로 증언하느니라. 제자들의 고난과 증언. 예수님은 제자들이 받을 고난에 대한 신학적 이유를 말씀해 주십니다. 그들은 세상에 속하지 않았다는 이유로 고난을 겪겠지만 그것이 도리어 증언의 기회가 될 것입니다. 하느님은 어떤 분입니까? 예수님은 자신을 미워하고 제자들을 박해하는 세상을 향해 유죄를 선언하십니다. 왜냐하면 자신이 말씀과 사역을 통해 어두운 세상에 참된 빛을 비추셨고 제자들을 통해 지금도 그 빛을 비추고 계시기 때문입니다. 그러니 세상은 몰라서 그랬다고 핑계할 수 없습니다. 그들은 예수님의 말씀을 듣고 그 사역을 보았으면서도 예수님을 배척하고 미워하기만 했습니다. 그들의 무지는 의도적 거부였습니다. 예수님과 제자들이 보여준 하느님의 통치가 싫어서 죄 없는 의인을 박해한 것입니다. 예수님의 말씀을 지키고 그분의 사역을 이어가는 우리를 죄인 취급하는 사람들을 만날 때 놀라거나 이상히 여기지 마십시오. 다만 유죄 판결은 그들에게 내려졌음을 기억하십시오. 성령님은 제자들의 증언을 통해 예수님을 증언하십니다. 제자 공동체의 증언은 세상의 미움과 박해 때문에 고난을 겪으면서도 예수님의 가르침과 삶을 따르기를 포기하지 않는 것입니다. 성령님의 증언은 그런 제자 공동체를 보는 사람들의 마음과 양심에 기적을 일으켜 그들로 하여금 예수님이 주님이시다 하고 고백하게 하는 것입니다. 제자 공동체의 말과 사역, 무엇보다 그들이 겪는 고난은 성령님의 증언을 이루는 도구가 될 것입니다. 나와 우리 공동체는 무자비하고 불의한 세상 속에서 우리 주님이 정의와 공평, 사랑과 긍휼의 예수님이심을 어떻게 드러내고 있습니까? 성령님이 우리를 보는 목격자의 마음에 증언하실 때 도구로 삼으실 만한 면모는 무엇입니까? 어두운 세상은 빛으로 오신 예수님을 미워합니다.
예수님이 사랑의 빛을 비추고 아버지의 영광과 자기 사람들의 구원을 위해 목숨을 내놓기까지 하면서 자기 중심성으로 가득 찬 세상의 어둠을 폭로하셨기 때문입니다. 세상은 예수님이 택하셔서 세우신 제자들도 미워합니다. 그들 역시 예수님을 본받아 사랑으로 자기를 부인하며 어둠의 방식과 타협하지 않기 때문입니다. 이기심과 경쟁심으로 가득한 세상에서 낯설고 불편한 존재가 되는 것은 예수님의 제자에게 피할 수 없는 숙명입니다. 세상의 미움과 눈총이 예수님께 속한 참된 제자의 표지입니다. 주여, 하나님을 미워하는 세상의 미움과 박해를 받을 정도로 주님을 사랑하게 하소서. 내일 성경의 기도가 더 무섭네. 하나님을 미워하는 세상의 미움과 박해를 받을 정도로 주님을 사랑하게 하소서. 이런 기도를 제대로 할 수 있을까요? 진짜 이루어지면 어떡하지? 박해 받겠다는 거 아니에요? 자, 예수님의 제자가 된다는 것은요, 세상과 원수가 된다는 뜻이래요. 네, 이게 참 어렵죠. 오늘날 많은 기독교인들은 세상과 벗을 삼죠. 세상과 아주 친하게 잘 지내고 있어요. 세상의 그 권력가들과 부자들하고 잘 지내고 있어요. 글쎄요. 기독교가 원래부터 그랬나? 우리나라 기독교가 원래부터 그랬는지 아니면은 중간에 타락했는지 모르겠어요. 여하튼 권력자들에 대해서 상당히 그 관심을 많이 갖고 계시고 좋은 건지는 잘 모르겠어요. 네. 자, 말씀을 나누는 시간에 뭐 사회적인 얘기를 할 뻔했는데 접고 <laughs> 자, 오늘 말씀 가운데에서 그 제자들에 대한 예수님의 당부, 한마디로 얘기해서 너희들은 세상으로부터 핍박을 받을 것이다. <laughs> 세상은 유대인들로 대표되는 대적들을 뜻해요. 네. 그 당시 유대 나라니까 제자들은 이제 유대교인으로 있었지만 이제 예수님을 믿는 신흥 종교인이 되는 거잖아요. 그러니까 국가 종교인 유대교인들로부터 핍박을 당연히 받겠죠. 네. 자기들이 죽인 예수를 믿는 사람들을 왜 핍박 안 하겠어요? 물론 그 유대인 말고도 다른 적들이 많죠. 예. 적그리스도를 포함한 모든 세력, 이를 유지하는 바벨탑적인 모든 문화, 여러 가지 그런 세상적 체계들이 다 세상의 대적들이죠. 마귀가 사실은 세상의 대적들인데 예수님께서 제자들한테 예언한 세상은 막연한 예측을 지나서 엄연한 현실로 존재했을 것입니다. 당장 일어나는 일이라는 거예요. 예수님의 염려가 있었던 거죠. 예수님의 걱정이 있었어요. 제자들한테 걱정하지 마라 하면서 걱정을 하신 것 같아요. 근데 이제 이 당시까지도 예수님이 지금 제자들한테 설교를 할 때, 이때까지만 하더라도 제자들은 예수님이 십자가에 달려 죽으시는 것, 그것에 대해서 잘 이해를 못했습니다. 예수님의 궁극적인 사역이잖아요. 십자가의 죽음. 그걸 통해서 대속적 구원 사업을 완성하셔야 되잖아요. 그런데 제자들은 예수님의 바로 그 십자가 죽음을 통한 대속적 사역에 대해서 전혀 이해하지 못하고 오히려 예수님의 능력을 수단으로 희망찬 내일을 보장받으려는 그런 세속주의에 빠져 있었던 겁니다. 우리가 왜 기독교가 세상으로부터 핍박을 받는가, 이걸 잘 생각을 해야 돼요. 오늘날 기독교는 세상으로부터 핍박을 받지 않습니다. 그냥 욕이나 먹고 있지. 왜 그럴까? 제자들이 세상의 핍박과 적대감의 대상이 되는 이유가 있어요. 한 세 가지 정도 되는데, 뭐 가장 중요한 첫 번째 이유는 바로 예수님이 전한 복음 때문입니다. 복음은 당시 유대인들이 신봉하던 유대 종교를 부인할 뿐만 아니라 형식적인 종교를 고수함으로써 심판을 받게 된다는 그런 말씀을 들으니 유대인들이 얼마나 싫어했겠어요. 그리고 제자들이 이제 세상으로부터 핍박을 받는 이유 두 번째는 유대인들이 거부했던 예수와 제자들이 일치했기 때문이죠. 아, 예수 우리가 죽인 놈인데 이제 예수랑 똑같은 놈들이야, 저 사람들, 제자들에 대해서. 그러니까 당연히 싫어하고 핍박하겠죠. 그리고 이제 가장 중요한 거, 제자들은요 세상과 본질적인 차이가 있어요. 신분이 바뀌었잖아요. 하늘의 신분이 됐잖아요. 그러니까 본질적으로 다르죠. 우리 그리스도인은요 이 세상에서 핍박을 받아야만 하는 존재들이에요. 하늘나라의 법칙대로 살다 보면요 이 세상 법칙하고 부딪혀요. 그럼 당연히 핍박을 받죠. 빨리 순교하는 게 상책이에요. 근데 순교하지 못하고 살아있다? 그러면 세상과 세상과 타협을 하고 계신 건가요? <laughs> 자, 세상과의 관계를 어떻게 해야 되는지 저도 참 고민입니다. 나 홀로 무인도에서 살 수도 없고. 빛과 어두움의 싸움은 하나님과 사탄의 문제만은 아닙니다. 각 영역에 속한 사람들이 서로 다른 소속과 관계성을 가지고 있기 때문에 갈등과 충돌이 있을 수밖에 없는데요. 어둠의 세상이 예수를 미워해서 죽음으로 이끌었다면 그를 따르는 제자들도 해코지하려고 할 것입니다. 예수님은 곧 아버지께로 돌아갈 것이고 세상에 남아있는 제자들은 세상의 증오와 협박에 맞서야 합니다. 예수님은 이런 상황을 알려주어서 미리 대비하라고 하시는 거죠. 그리고 당신처럼 참 승리의 길을 갈 수 있도록 도와주시는 거죠. 여러분, 기독교인은 세상으로부터 미움을 받아야 된다. 인정하세요? 네. 여러분, 세상으로부터 미움받고 계세요? 의롭게 살려고 정직하게 살려고 하니까 의롭지 않게 살고 부정직하게 살면서 기득권을 유지하고자 하는 사람들의 입장이 있다면 뭐 잘 못하실 거예요. 이해를 못하실 거예요. 여러분, 예수님이 이 세상에 안 왔다면은요, 여기 세상 사람들이 자기들이 죄인인 걸 몰랐어요. 근데 예수님이 오셔서 지적질을 하니까 죄인인 거를 알고, 근데 그걸 인정하고 싶지 않아서 결국 예수님을 죽이는 범죄를 저지른 거 아니에요. 진짜 죄인이 되는 거죠. 더 큰 죄인이 되는 거죠. 그러니까 구원받을 수가 없어요. 근데 몰랐다, 이거 핑계할 수 없다는 거예요, 예수님의 말씀에. 그래서 예수님이 하나님으로부터 오신 증거들이 많이 있고, 그렇기 때문에 예수님의 판단대로 세상은 심판을 받을 것입니다. 그러니까 하나님으로부터 심판을 받지 않으려면요, 세상 사람들로부터 심판을 받는 것을 두려워하지 마세요. 핍박받는 걸 두려워하지 마세요. 어쩔 수가 없어요. 어쩔 수가 없어요. 각오하고 사셔야 돼요. 예수님 믿는 게 그런 거예요. 당연히 그 거짓말 잘하고 좀 그렇게 해서 사회생활 하는 사람들 앞에서 부득불 사실을 말한다면 그 얼마나 힘들겠어요. 네, 왕따 당하겠죠. 근데 그리스도인들끼리 거래를 할 수도 있잖아요. 크리스찬 기업과 거래를 할 수도 있고. 근데요, 그리스도인들이 더 심하다, 더 지독하다라는 말도 나와요. 참 그러면 안 되는데. 우리가 그래서 회개를 해야 됩니다. 정직하게, 성실하게 그렇게 기업을 해야 되고 사업을 해야 되고 그래야 됩니다. 좀 마진이 좀 떨어지면 어때요? 이윤이 좀 떨어지면 어때요? 하나님 나라에 가서 제대로 셈을 하려면 정직하게 일하고 벌어야죠. 사기치면 절대 안 됩니다.
네, 담대하십시오. 예수님께서 세상을 두려워하지 말라고 하셨으니까 그냥 두려워하지 마세요. 그게 살 길이에요. <laughs>